안녕하세요. 희망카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기대출이 있으시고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없으신 무증빙 상태의 고객님이셔서 할부 승인을 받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정말 어렵게 진행을 했습니다. 신용점수 600점에서 700점대 나오시는 여성 고객님이십니다. 기존에 지인분께 저희 영상을 소개를 받으시고 꾸준히 지켜봐 주시던 구독자분이십니다. 이렇게 영상을 꾸준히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방문을 해주실 때마다 저희가 노력해온 결과가 보여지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무증빙에 기대출까지 있으신 고객님이셨지만 이런 사연이 있으셨던 만큼 할부 승인을 받아들여야겠다는 책임감으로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렸고요. 차량 대금과 부대 비용까지 해결을 하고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차량을 출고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동급 대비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죠. K9 차량 함께 보시죠. 차량 잘 보셨나요? 오늘 차량은 2019년식 더 뉴 K9 플래티넘 등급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륜 모델입니다. K9 차량은 제네시스 G90에 준하는 편의성을 가지고 있는 대형 세단인데요. 정말 동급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이죠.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 차량은 흰색 차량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미세한 펄이 들어가 있어서 색감이 정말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본넷 위에 찍힘이나 긁힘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웅장한 그릴은 K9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디자인을 보시면 이렇게 2단으로 된 라이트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라이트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 너무 멋지죠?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좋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전체적으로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 보시면 흰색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반짝반짝함이 느껴지는 게 보이시나요? 관리 상태도 정말 좋고요. 찍힘, 긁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썬팅지도 들뜸없이 부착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뒷 대류등도 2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앞 라이트와 함께 일체감을 보여주는 모습이 정말 깔끔합니다. 차량 뒷모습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컨디션 정말 좋고요. 이 차량은 파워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트렁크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 골프백이 여러 개 실릴 만큼 공간이 정말 넓죠. 관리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운전석 측면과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내부 공간 보러 가보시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움을 갖춘 G90에 준하는 편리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만큼 내부 디자인이나 편의성이나 정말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전체적인 아이보리 시트의 내부 공간이 좀 더 환하게 느껴지게 해주고 있고요. 대시보드도 보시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럭셔리함을 표현해주고 있는 우드 몰딩인데요. 반짝반짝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에도 우드 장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우드 몰딩과 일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열선, 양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와이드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인데요. 이렇게 센터에 클래식한 시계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뒷좌석 공조 시스템 또한 우드 몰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좌석과 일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을 했고요. 유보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휴대폰에서 손쉽게 차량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적용, 핸들 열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움, 편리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대형 세단 K9 차량은 어떠신가요? 환한 내부 공간으로 주행 시 쾌적함을 느낄 수 있고 넓은 실내 공간으로 편리한 차량 탑승을 하실 수 있는 K9 차량을 적극 추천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보시죠. 차량 하부 검사 및 전체적인 검사, 소모품 교환 서비스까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믿고 찾아주신 만큼 걱정하실 일이 없도록 해드리는 일도 저희 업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정말 깔끔하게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과 고객님 여자친구분 두 분 다 다른 업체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서비스를 받았다고 하시면서 정말 만족해 하셨습니다. 두 분 오래오래 예쁜 사랑 하시고요. 오늘 구매하시는 차량으로 가시는 길마다 두 분 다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장시간 신뢰감으로 소개를 받으시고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영상으로 모두 증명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증명해 볼 수 있는 저희 희망카를 선택해 보시는 방법은 어떠실까요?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